Wholly, wholly. 완전히 이란 뜻이야, 얘들아. Wholly가 wholly, whole에서 나온 거지, 얘들아. Whole. 예, 전체적인 거니까. 그래서 wholly 이렇게 되는 거고. 그래서 여러분 전체적인 하면은 뭐 totally, totally, completely, 완전히, 또 뭐 entirely, 완전히, utterly, utterly 이런 것들 다 완전이라는 뜻이야. 예, 근데 이런 구문에 utterly 있으면 진짜 이상한 거고 사실은. 근데 utterly 이런 것도 여러분 처음 들었죠? utterly. 예, 완전이란 건 굉장히 많아. 이거 말고도 더 있어. 근데 요 정도 이제 하면 되고, whole 하니까 여러분 as a whole 이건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. As a whole, 전반적으로, 전체적으로, as a whole. 제가 알려드리는 표현은 여러분 토익에서만 뭐 안다고 생각하지 말고 분명히 말할 때 쓰잖아요. 진짜 있어 보이지 않냐? As a whole, 전반적으로. 이렇게 on the whole. 네, 전체적으로, 전반적으로. As a whole, on the whole. 오케이. 뭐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wholly. 근데 여러분이 알고 요거 있어. holy 있어요. 이 holy는 성스러운이야. Oh, holy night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네. <laughs> 네, 거기까지만 할게. Holy night, holy. 오케이. 내 매력의 holy. 아, 아무튼. 아, 알았어. 아이, 아우. 오케이. 네.